티미 삼촌. 급여 반토막 났어. 아, 어제는 어젠 잠복경찰 있어가지고 뇌물도 못 받았는데. 볼티모어에서 소식이 들어왔다. 음, 거기서 용의자를 잡았다. 이미 알고 있습니다, 보스. 오늘은 뇌물로 뽕을 뽑겠다. 시체 아니냐고요? <laughs> 날림딱지. 이거 자는 게 맨날 포즈가 바뀌어요. 엎드려 있을 때도 있고 뒤로 기대고 있을 때도 있고. 수배자? 수배자도 있어? 존도 사십일 세 하드릭 카페 근처에서 목격됨. 체포는 안 됐네. 인상착의가 일치하는지 반드시 확인해라. 존도? 총알을 열 발 넘게 맞았다니까? 어제는 내가 또 제대로 한번 놀아줬지. <laughs> 집들이 때 보자고. 진짜로 내가 네 사정 봐주려고 규정을 무시할 거라고 생각한 거 아니지? 그래, 기대한 내가 바보였지. 니놈들이 다 여기서 딱 지금처럼 죽치고 있었지. 꿈속에서조차 민기적거리고 있대. 자, 출발해봅시다. 아주 좋아. 해야 할 일은 알겠지. 무리나 하지 마. 자, 바로 바로 딱지 뗍니다. 주차 위반이에요. 끌고 가. 하드릭. 뭐야? 좀 약간 바바리맨 같이 생겼는데? 보라 색깔이에요. 한 시간 남았고.
일 때문에 왔습니다. 이름은 존 노예요. 거의 매일 오죠. 보통 오전 열한 시에 모닝커피를 마시러 와요. 아니면 일 끝나고 오후 다섯 시쯤 올 때도 있고요. 알겠습니다. 열한 시에 와야 돼요. 바로 주차 위반 딱지 떼주시고. 딱지는 떼지 말아주세요. 전 파산할 지경이라고요. 뇌물 안 주면 그냥 딱지 뗄 거야. 저리 가. 까고 있네 짭새 주제. 난 가겠어. 뇌물이 없다면 바로 뗀다. 딱지는 떼지 말아주세요. 전 파산할 지경이라고요. 너도 안 돼. <laughs> 미터기 보시고요. 한 시간 십오 분. 뭐 이제 번호판은 별로 상관없겠죠. 타이어, 주차 위반 타이어 해주시고, 미터기 삼십 분, 타이어 끌고 가. 견인차 호출해주시고, 미터기 확인해주시고, 야 이것도 딱지대. 착. 아, 여기 빨간색 불이 들어와 있네요. 안 들어와 있고 들어와 있고 이 차이가 있네. 이것도 확인을 안 해도 되겠구나. 야, 이게 살짝 보이네요. 그건 몰랐네. 하나씩 끌고 가시고요. 저 이제 끌고, 저거 이미 딱지 뗐죠? 저거는 이따가 견인하면 되겠지. 보스의 전달사항인데 다음 입금일이 삼 일 남았다고 한다. 무슨 양육비던가 뭔가. 이런 젠장. 육백 달러요? 예? 육백이요? <laughs> 왜 늘어나죠? 저기요? <laughs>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겁니까? 돈 못 모으게? 할당량을 다 채웠다. 이것도 끌고 가. 오늘 늦게 주차할 공간이 좀 필요해서 말이야. 돈 타타글리아께서 직접 이곳에 오신다고 신경 좀 써줄 수 있나? 필요 없어. 어딜 마피아 놈들이. 어, 이자다. 이자가 용의자 같은데. 쫓아가자. 어디가? 아니다. 이 사람이다. 색깔이 이게, 이게 더 맞아. 이게 더 아닌데? 이것도 약간 약간 밝은데? 이놈이 맞군. 수배 중인 용의자를 목격했다. 잡어! 켈리 경관! 네? 자네에게 전할 메시지가 있어. 누가 뭘 말입니까? 상원의원인지 누구겠나? 내용물은 반드시 찾아야 해. 이건 곱게 말로 하는 거야. 내가 안 갖고 있는데. 기억을 해보라고. 잘 있게. 난 모르는 일인데. 라디오 절도 신고가 접수됐다. 빠르게 도망가 버려가지고 누를 수가 없었습니다. 얜 뭐야? 안녕하쇼. 체포한다. <laughs> 바로 체포하시고요. 인사했다가 체포당함. 잡아가.
경찰 플러스 십. 해당 인물은 수배자로 확인되었다. 체포했다고 알림. 오케이, 좋아요. 잡혔어요. 딱지 떼시고. <coughs> 이것도 딱지 떼시고. 착. 저는 왜 제 라디오를 훔쳤어요? 기다려! 아, 더럽게 느려! 아! 이런 젠장. 라디오 절도 신고가 접수됐다. 육백구! 달려! 딱지부터 떼고! 이렇게 밀게요. 사용 좀 봐주세요. 같은 미국인끼리 이러지 말자고요. 자비를 좀 베푸시죠. 응, 안 돼. 지옥에다 떨어지쇼. 육백구. 어이, 짭새. 네가 걷는 이 거리가 누구 건지 기억해두라고. 지켜보고 있다고 개자식아. 다음번엔 넌 쓰레기차에 실려가게 될걸. 너 따윈 순찰차가 오기도 전에 여기서 되져버리겠지. 말하는 거 보소. 답장을 써줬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스테판에게. 양배추는 고맙다. 아주 맛있었어. 켈리에게 감사를 전해주라. 하지만 조심해라. 너무 친하게 지내지 말도록 해. 제복을 입은 놈들은 믿을 수가 없거든. <laughs> 아니요. 오늘은 안 되겠거요. 안 돼, 오늘은. 육백구. 쪽 근처인데? 저놈이다! 달려 좀! 체포했다! 잡았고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하나는 잡았다 그래도. 술 취한 남자가 집에서 난동을 피우고 있다. 아이를 인질로 잡은 모양이다. 육백십오 번지 이 층이다. 일단 거기에 출동하면 싫어도 해야 하지 않겠나. 알겠다. 출동하겠다. 육백십오예요. 자, 이렇게 하면 시간이 안 가죠. 이렇게 눌러놓고 이렇게 하고 저기잖아! 지나왔어!
사동이라고 했죠? 어떡하지? 오 층에서 내려갈까? 아, 아으, 당장 꺼지지 못해. 안으로 들어오지 마. 일단 이 꼬맹이를 죽이겠어. 모가지를 콱 따버리겠다고. 큰일났다. 어떡하지? 제 삼촌이 정말 꼭지가 돌아버렸나봐요. 이야기부터 해봅시다. 술 가져와. 그럼 이야기하지. 술이요? 주류 일단 마셔. 일단 마시세요. 내가 평생 여기서 기다려줄 줄 알아. 일단 빨리 갔다 오자. 위스키 하나 부탁합니다. 대금은 서에서 처리해줄 겁니다. 전 아이를 구해야 해요. 술로요? 곧 뉴스가 나올 테니 술이나 달란 말입니다. 그럼 갑니다. 달려. 자, 들어가고. 뭐지? 아, 문어크에서 버거도 사야 돼. 버거, 버거, 버거. 더럽게 지치는군. 배가 고파졌다. 지금 배고플 때냐? 달려 빨리. 노마, 버거와 감자튀김 부탁합니다. 빨리요. 인질극이 벌어지고 있어요. 급해요, 급해. 됐다, 가자. 빨리 가시고요. 오케이, 들어가. 문제 없죠? 술과 안주는? 네, 사왔어요. 일단 이거 드세요. 술은요? 술을 먹어야 진정이 되지. 어린아이지 않습니까? 진정하세요. 위스키 갖고 왔어요. 어우, 술 안 줬더니 큰일 날 뻔했네. 어우, 이제 한숨 자겠구만. 쿨. 술 마시자마자 자는 거야?
자고 있을 때 두드려 패나 본데? 좋아, 잘하고 있어. 그렇지. 상황은 어떤가, 사이일? 상황은 종료, 종료됐다. 아이는 무사하다. 범인은 구속된 상태다. 하지만 발을 헛디뎌서 계단에서 굴러버렸다고 알린다. <laughs> 지가 때려놓고. 이제 좀 쉬어야겠어. 손에 얼음찜질도 하고 말이지. 딱지 열두 개. 자박구. 사라진 보석은 어떻게 찾아야 되냐? 이렇게 한다고 사라진 보석을 찾을 수 있을까? 아, 이거 딱지 뗐군요. 견인하시고. 그리고 가. 어, 끊지 말아주세요. 이십을 드릴게요. 오케이. 이십 달러. Thank you. 가구요. 딱지 떼시고. 페이퍼 플리즈요. 약간 그거랑 비슷한 느낌이죠. <coughs> 자, 이것도 데리고 가고, 요것도 착착. 견인차 왜 안 불러져? 이건 타이어. 착착 붙여주시고, 그리고 하시고, 이것도 다 붙여. 끊지 말아주세요. 이십을 드릴게요. 좋았어. 라디오도 훔쳤어요. 누구요? 저놈! 저 달려가는 놈, 저놈이다. 저놈이야. 아, 달려. 아, 아, 참, 좀만 더. 좀 달리라고. 아, 잡았다. 어우, 힘들었다. 체력이 너무 부족해. 경찰이 말이야. 육백구 번지에서 라디오 절도 신고가 접수됐다. 또! 이쪽이죠.
뭐야, 어딨어? 없는데요? 이미 잡은 거 아닙니까? 뭐 필요해? 좋은 물건이 단돈 이십 달러야. 응, 안돼. 루이나 가게에서 모임을 가진다던데? 어, 그래? 편안히 발 뻗고 살았잖아? 누구인지 좀 가르쳐줄 때가 됐지. 오십 달러면 어때? 좋아! 까짓 거 눌러주지. 피자리아의 모임을 방해하면 보수를 주기로 했다. 오십 달러 받으러 가자. <laughs> 온더록스로 스카치 한 잔 부탁해요. 내일 오시오. 버텨! 새로운 경관 잭 켈리라고 합니다. 돈 타타글리아요. 아마 나에 대해선 들어보았겠지. 어... <laughs> 어... 몰라. 아, 모르겠다. <laughs> 정말요? 피자, 주, 피자 굽는 친구들은 여기 가득한 것 같은데. 켈리, 여기 계신 분은 돈 타타글리아요. 켈리 경관은 막 나가려던 참이었으니까 이 만남은 기억해두도록 하지. 막 나가주시고요. 먹여줬어. 이야, 역시 경관치고는 쿨한 친구라니까. 아싸, 오십. 딱지 떼주시고. 어? 해결이요? 하나 있죠. 물로 끝나는 말인데. 눈물? 걷는 데는 취미가 없어요. 자, 딱지 떼주시고. 핫도그 하나 먹자. 돈도 많이 벌었는데, 그죠? 핫도그 하나 먹어주시고. 맛있게 드세요. 삼 달러 되겠습니다. 하루 한 끼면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이것도 끌고 가고, 저것도 끌고 가고, 다 떼 다. 그냥 칼같이 떼버려. 이것도. 아, 운전자 돌아왔어. 아쉽고요. 호출해주시고. 자, 또 주차 위반. 오케이, 이십 달러. 오케이. 오늘도 돈 벌고요. 딱지 떼주시고.
호출해주시고, 이것도 딱지 떼시고, 다 붙여 그냥. 다 붙여버려. 자, 그 다음 딱지 벌써 스무 개나 뗐어. 이것도 끌고 가고, 이것도 딱지 떼고, 칼같이 붙여주시고, 딱지 떼주시고. 네, 존도 잡았어요. 열한 시 때 잡았어요. 자, 또 있습니까? 또 있군요. 이것도 끌고 와. 주차 위반 타이어. 착착. 좋습니다. 뭐지, 왜 견인차 호출 왜 안 되죠? 네, 도 잡혔, 잡혔다고 했어요. 오케이. 야, 돈 벌었다. 좋아요. <laughs> 마피아랑 갱단이랑 둘 다 비슷비슷한데? 두 배 달성. 좋아요. 어, 경찰 백 됐다. 삼 일 내로 양육비 육백 달러를 마련해야 한다. 일단 돈은 됐어요.